그 이름 교회 김기창 원로 목사님의 말씀 함께합니다.
문화인류학자인 루스 베네딕트는 그의 책 국화와 칼에서 일본의 문화와 동양 문화를 수치문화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 신앙을 기초로 하는 서양 문화를 죄의 문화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수치문화와 죄의 문화로 분류한 것입니다. 먼저 수치문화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치라는 말의 뜻은 당당하거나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 느끼는 부끄러움을 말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잘못된 언행 혹은 약점을 비롯한 부정적인 면이 타인에게 알려졌을 때 갖게 되는 부끄러운 감정입니다. 그래서 수치 문화권에서는 자신의 언행심사에 대한 타인의 판단과 감정을 가장 중요시합니다. 물론 인간이라면 맹자의 말처럼 자신의 잘못된 언행심사에 대하여 부끄러워하는 마음, 즉 수오지심을 갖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잘못된 언행심사는 타인들의 시선 앞에 체면이 손상되는 수치를 당하고 끝낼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제 죄의 문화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죄의 문화란 하나님의 말씀과 양심에 비추어 잘못된 언행을 저질렀을 때 그것을 죄라고 여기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은 잘못을 범했을 경우 수치를 당하고 욕을 먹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의 눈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무서워하는 사람들입니다. 크리스찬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올바른 태도입니다. 이렇게 매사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선하고 의롭고 진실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죄를 이기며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들을 죄의 문화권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죄의 문화권에 속한 사람들은 생각이나 말, 행위가 하나님의 말씀과 양심에 비추어 죄냐 아니냐를 철저히 따지며 살아갑니다. 사람 앞에 수치를 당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불꽃 같은 눈으로 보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참된 크리스찬은 죄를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혹시 죄를 범할 경우 슬퍼하며 철저히 회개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죄를 지은 후 사람의 눈에 드러나지 않은 것만을 다행으로 여기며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엄밀히 말해서 죄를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참된 크리스찬은 불꽃 같은 눈으로 중심을 살피시며 행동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 짓는 삶을 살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입니다. 크리스찬은 항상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앞에서 살아갑니다.
그 이름 교회 김기창 원로 목사님의 말씀 들으셨습니다.